얼마 전 아는 지인이 ChatGPT를 사용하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켜고 ChatGPT 사이트 들어가서 로그인하고 프롬프트에 질문만 하면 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어제 다시 물어보니 여전히 어려워서 아직 시도도 못 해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톡 채팅창에서 AskUp 친구 추가하고 몇 가지 프롬프트 기술을 가르쳐 줬는데 저녁에 고맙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오십 대 이상의 경우 여전히 컴퓨터를 어려워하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해 접근성이 가장 뛰어난 카카오톡 채팅창에 인공지능 AI AskUp을 이해하고 카톡 채팅창에 추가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카카오톡 AskUp은 오픈 AI 기반으로 ChatGPT 언어 모델 기반으로 자연스럽게 사람의 대화처럼 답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미지 인식 기능으로 사진 속 텍스트나 객체를 인식하고 설명을 해준다고 하는데 직접 사용해보니 뛰어난 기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 AskUp이 주로 사용할 것 같은 대화 내용은 일상적인 정보, 역사, 과학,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에 대한 답을 질문하고 답변하는 그 정도 초급적 기능만을 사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즉 인공지능과 친해질 수 있는 정도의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인공지능 AskUp 카카오톡 채팅창에 친구 추가해 보겠습니다. 하단의 친구 탭을 선택하고 상단의 돋보기를 누릅니다. 검색에서 AskUp을 입력하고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 플러스 노랑 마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채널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 채팅창에서 AskUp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카카오톡에 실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블로그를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AskUp의 간단한 질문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영어 공부를 할 때 단어를 쉽게 외우기 위해 어원 공부를 합니다. 이때 간단하게 AskUp에 질문하면 만족스러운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 대해 물어볼 때 애매하게 질문을 하게 되면 답변을 못 해줍니다. 그렇지만 딱 집어서 백제에 대한 정보 알려달라고 질문하면 쉽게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AskUp은 초보자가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경험하기엔 접근성이 매우 좋다고 생각됩니다. 주변의 아버지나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카카오톡 친구를 추가해주고 간단하게 프롬프트 사용법을 알려준다면 매우 고마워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이티 모바일 전문가 cocojuan입니다.